이제는 컴백하면 실시간 차트 일 위는 기본인 대세 걸그룹 오마이걸. 오랜만에 유니버스를 통해 신곡 샤크를 발표하며 성숙하고 자유로운 여대생의 느낌을 선보였는데요. 언제나 귀여울 것 같던 오마이걸은 어느새 이런 멋진 분위기도 어색하지 않게 되었죠. 오늘은 오마이걸이 오랫동안 고생하여 top tier 걸그룹으로 자리 잡은 이야기부터 그룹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와 재계약에 대한 소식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대기만성. 이천십오 년 사월 데뷔하여 귀여움을 한몸에 받던 오마이걸은 어느새 데뷔 칠 년차 걸그룹이 되었는데요. 지금은 오마이걸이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하는 모습이 어색하지 않지만 데뷔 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걸그룹의 홍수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걱정할 정도였죠. 이천십오 년 귀엽고 발랄한 컨셉의 큐피드로 데뷔했지만 비슷한 컨셉의 걸그룹이 많다 보니 인지도를 쌓기 힘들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데뷔한 러블리즈, 이천십오 년도 초에 데뷔한 여자친구, 거기에 에이핑크까지 발랄한 컨셉의 리멤버로 돌아왔었죠. 큐피드도 경쟁력 있는 좋은 노래였지만 인지도에서 밀리며 아는 사람만 아는 노래가 되어버렸습니다. 같은 해 시월 몽환 청순 컨셉으로 변경하여 이제는 모두가 다 아는 명곡 클로저로 다시 컴백한 오마이걸. 하지만 같은 시기 트와이스가 식스틴의 화제성과 함께 데뷔하며 이번에도 오마이걸은 인지도를 얻는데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게 시작은 미미했지만 오마이걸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활동했는데요. Liar Liar, Coloring Book 등으로 귀엽고 발랄한 이미지를 보여주었죠. 그런데 이 이미지가 대중들보다는 다른 걸그룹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며 입소문을 탔습니다. 트와이스, 아이유, 이엑스아이디, 하니 등 많은 걸그룹들이 오마이걸의 귀여움에 빠져 있었죠. 이렇게 느리지만 좋은 노래로 인지도를 쌓아간 오마이걸은 데뷔하고 삼 년이 훌쩍 지나서야 비밀정원으로 첫 음악방송 일 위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마이걸은 비밀정원 다섯 번째 계절을 통해 몽환적인 색깔로 대중들에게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번지로 첫 지상파 일 위까지 하며 더 높이 뛰어오를 준비를 마쳤죠. 그리고 드디어 오마이걸을 제대로 알릴 기회가 찾아오게 되었는데요. 바로 컴백 전쟁 퀸덤입니다. 팬들은 많은 걱정을 했지만 오마이걸은 훌륭한 실력을 보여주며 성공적으로 그룹을 알렸죠. 퀸덤을 통해 오랜 기간 쌓아온 노력과 이미지가 폭발하며 다음 곡 살짝 설렜어에서 정상급 걸그룹이 되는 것에 성공합니다. 오 년이란 시간 동안 꾸준히 성장하며 그룹명처럼 대중들의 my girl이 된 오마이걸. 멤버들이 긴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기에 이룰 수 있었던 성과가 아닐까요? 리메이크 장인. 오마이걸이 결국 대세 걸그룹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역시 뒷받침하는 실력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뛰어난 가창력과 멤버들의 엄청난 컨셉 소화력은 오마이걸의 리메이크 곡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첫 리메이크 곡 내 얘길 들어봐부터 퀸덤에서 레전드를 찍은 러블리즈의 데스티니, 슈가맨에서 보여준 칠공주의 러브 송까지 오마이걸은 리메이크 곡을 할 때마다 마치 자신들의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은 엄청난 소화력을 보여주었죠. 이렇게 뛰어난 실력을 지니고 있기에 소속사에서도 오마이걸을 믿고 기다려준 듯합니다. 한복과 국악.
여전히 오마이걸의 레전드 무대로 평가받는 퀸덤에서의 데스티니, 이 무대로 한복과 국악의 느낌이 오마이걸과 찰떡처럼 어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이후로도 오마이걸은 자신의 곡들을 국악 버전으로 편곡하며 이 느낌을 오마이걸만의 독보적인 컨셉으로 만들었습니다. 골든디스크 시상식에서도 살짝 설렜어를 국악 버전으로 들려주며 한복 의상을 입고 나와 예쁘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케이비에스 가요대축제에서도 비밀정원을 한복과 국악 컨셉으로 선보이며 한국적인 느낌을 오마이걸만의 특별한 무기로 만들었습니다. 극성 아린맘. 무대 위에서는 이렇게 멋지고 예쁜 오마이걸이지만 무대 아래로 내려가면 멈출 수 없는 하이 텐션의 그녀들인데요. 오마이걸이 무대 아래에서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컨셉 아닌 컨셉이 있습니다. 바로 극성 아린맘! 지금은 소주 광고도 찍는 성인이 된 아린이지만 데뷔 초에는 이제 막 고등학생이 된 십칠 세 소녀였죠. 너무나도 귀여운 막내였기에 모든 멤버가 아린이를 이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린이가 성인이 된 지금도 멤버들은 아린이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모든 멤버가 여동생이 없다는 사실. 그렇기에 멤버들이 아린이를 친동생처럼 더 이뻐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꼬해. 이제는 주간 아이돌에서 모든 아이돌들의 필수 코스가 된 애교송. 팬들은 너무 재밌어하지만 애교가 익숙하지 않은 아이돌들은 고통받고 있는데요. 애교송의 시작이 누구인지 아시나요? 바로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 효정입니다. 내꼬해송부터 얌얌송, 오토캐송, 렌즈송까지 모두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인데요. 역시 원조인 만큼 리액션이 남다릅니다. 하지만 멤버들은 리더의 작곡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것 같네요. 밈소공. 오마이걸의 미미는 아무렇지도 않게 던진 말과 행동이 크게 돌아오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천이십 년 어느 날 미미가 개인 유튜브를 통해 빙그레 슈퍼콘을 맛있게 먹는 브이로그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빙그레에서 댓글로 냉동고를 빙그레 아이스크림으로 채워주고 싶다고 하더니 정말로 아이스크림을 가득 채운 냉동고를 더블유엠 회사로 보내주었죠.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업무적으로 이어지더니 결국 오마이걸은 오마이콘 슈퍼콘의 광고 모델이 되었습니다. 미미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이렇게 커진 일은 최근에도 있었는데요. 과거 미미가 중학교 삼 학년 시절 오디션을 통해 선보인 Breathe의 커버 영상이 다시 발굴되자 미미는 팬들에게 이 영상이 십이월 십구일까지 백만이 되면 이천이십일 년 버전으로 커버하겠다는 공약을 걸었습니다. 미미는 절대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던진 말이었지만 오마이걸 팬들은 이를 위해 엄청난 행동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유튜브 프로모션까지 걸며 백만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었죠. 그리고 미라클들은 그 영상을 백만 조회수로 만드는 것에 성공하였는데요. 그래서 미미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Breathe 커버 영상을 올려주었습니다. 그 당시의 복장과 머리 느낌을 그대로 살려 귀여움을 보여주더니 후반부에서 고퀄리티 영상으로 멋지게 커버하였죠.
춤 실력 역시 그 당시와는 다르게 훨씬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두유람도 미미 팔 분 동화 영상으로 미미의 과거 Breathe 커버 영상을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요. 미라클들의 도전에 조금 도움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오랜 시간 고생하여 정상의 자리에 올라온 오마이걸은 이천이십이 년 아이돌에게는 마의 칠 년이라 불리는 재계약이 다가오는데요. 비니, 승희, 아린, 유아, 효정 이렇게 다섯 명의 멤버는 이른 재계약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한 멤버가 더 재계약했다는 이야기도 볼 수 있었지만 미미와 지호 중 누구인지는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아티스트가 계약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압박을 주지 않기 위한 소속사의 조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남은 멤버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마마무가 그룹 활동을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오마이걸도 계속해서 활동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신곡 샤크를 발표하며 새로운 느낌으로 돌아온 오마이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기억하는 오마이걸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또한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로 신청해주시고요. 두라미들이 즐겁게 아이돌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커뮤니티도 운영 중이니 한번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